말대로 토끼띠가 뭐예요? 띠상으로 깡충깡충 뛰는 거죠.
그쵸?
내년에 깡충깡충 많이 뛰어라. 오, 말 그대로 토끼띠 을사년에는요, 내년엔 새로운 변화를 많이 받아들이세요. 안녕하세요. 총각도사 장주억입니다.
반갑습니다, 선생님.
네, 반갑습니다.
오늘 저희가 2025년 을사년에 우리 토끼띠 분들 운세 한번 알아보려고 하는데요.
네.
우리 토끼띠 운세 알아보기에 앞서서 토끼띠 분들은 좀 어떤 좀 인생을 좀 살아오신 분들이 좀 많아요.
네. 토끼띠 분들은 이게 있어요. 여성분들은요, 무척 남성미가 좀 강해. 뭐 사회적으로는 오너성이 강하고 가정적으로는 남자 역할을 해. 그러면서 이 토끼분들은 뭐가 있냐면 모든 거에 대해서 해결사 노릇이 많아요. 근데 현명해요. 뭐가 있냐면 보편적이에요. 내 주변에 살다 보니까 토끼띠들은 횡재가 좀 많더라고요. 생각지도 않은 게 들어오는 게 있었고. 그런데 뭐가 있냐면 <laughs> 이 토끼띠들이 가만히 있다가도 엉뚱한 일을 잘 벌려. 그리고 여성으로서는 좀 웃긴 소리 좀 할까요? 욕심들이 많아. 어떤 욕심? 나의 삶의 욕심 플러스 뭐가 있냐면 이 세상에 자본주의잖아요. 돈 욕심 없는 사람 없잖아. 돈의 욕심이 많아. 근데 이 돈의 욕심을 항상 중간을 갖고 살아요. 근데 이걸 더 채우려다 보니까 뭐가 있는지 알아요? 투자성에 많이 손재를 많이 봤을 거예요. 어떤 게 있냐? 내 주관은 뚜렷해. 키도 얇지 않아. 그 대신 뭐가 있냐면 너무 앞질러 가. 맞아요. 세상사라는 것은 자본주의는 어디를 투자를 했을 때 앞질러 가는 건 맞아. 근데 뭐가 있냐? 때를 못 참어. 사람이 성격 자체도 성격도 급해, 하는 것도 급해, 하물며 음식을 먹는 것도 급해요. 토끼분들이 보편적입니다. 그 대신 이 토끼분들은 산절수절, 사람이 억까 다운을 많이 겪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뭐냐면 남성분들은요, 꿈 소심해. 너무 착해. 그 대신 뭐냐면 착하면 뭐죠? 사람한테 당하기를 잘 당해. 또 이용을 당한다 그러잖아, 사람이. 남자들은 조금 그렇다. 아니요, 뭐 다는 아니에요. 뭐 토끼분 뭐 오너 대단하신 분들 많아요. 개인개마다 틀리죠. 근데 내가 본 결과는 토끼띠 남자들은 조금은 소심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뭐가 있냐. 이 토끼분들은요, 남자 여자들이 잘 삐진다. 이 성격이 굴복이 좀 심해요. 그러면서 또 플러스 뭐가 있는지 알아요? 사람이 중요한 시기를 뭐라 운이 온다 그러잖아요. 이 토끼분들은요, 아까도 얘기했죠. 횡재가 많다 그러잖아요.
네.
돈복도리 좀 있어. 근데 이분들은 돈을 잘 지켜라. 돈을 잘 써야 된다. 잘 투자를 해야 된다. 또 한 가지 뭐가 있냐? 역마살이 있어요.
그리고 토끼분들은 내가 내 주변에 보편적으로 외국 타국에 관련된 일을 많이 하시더라고요. 직업상으로. 근데 이 토끼분들은 고생보다는 뭐 고생은 안 할 수는 없어요. 이 세상에 쉬운 건 없지만은 토끼분들은 뭐가 있냐면 한 가지. 사람의 덕을 좀 잘 봐. 있을 때 잘 지켜야 되는데 너무 잘난 척 하다 보니까 큰 거 다쳤다. 조금 그렇죠.
우리 토끼띠 분들 선생님이 보시기에 인생을 살아오면서 그래도 많은 고난도 있었던 것 같고 좀 역경도 있었던 것 같은데 토끼띠 분들은 좀 어떤 이유에서 가장 어떤 상황에서 이분들이 눈물을 많이 흘렸을까요?
네. 그렇죠. 네. 이 토끼분들은 뭐 거저먹는 것도 있고 생각지도 않은 횡재수도 있어요. 근데 뭐가 있냐면 아까도 얘기했지만 믿은 도끼에 발등도 찍힌 것도 있겠지만은 이런 분들은 뭐가 있냐면 애환이 있어. 외로움이 많아. 고독해.
사람을.
20대, 30대, 뭐 40대까지도 짝을 잘 못 만나. 자기가 너무 잘났다고 생각하는 것, 이거는 자기의 뭐 잘난 멋으로 살지만 이 토끼분들이 되게 외로워요. 고독하다. 그러니까 가정사가 되고 뭐 어떤 내가 뭐 조직 생활을 한다, 가정을 가졌을 때도 외로울 수가 있고 노총각 노처녀들이 좀 많을 수가 있어요. 어딘가 모르게 자기 것을 성취감이 좀 강하기 때문에 이분들은 뭘 해야 돼 하면 아직까 고집으로 꼭 성공을 하는 데까지 해야 되기 때문에 그 대신 막상 고독하죠. 외로울 거다. 다는 아니에요. 진짜 막 아들, 딸 낳고 잘 사시는 분들도 많아요. 근데 진짜 고독할 거다. 남 모르게 눈물을 흘리는 게 많을 거다. 그래서 이거의 고독에 대해서 사람을 또 쉽게 믿다 보면 잘 빠져요. 빠져서 사람 때문에 폐가 망신이 있어요. 내가 그랬죠.
네.
갖는 거에 대해서 뺏길 수가 있거든요.
네.
그러니까 조금 토끼띠는 많이 외로웠을 거다. 고독했을 거다. 나는 그거를 좀 얘기해 드리고 싶어요.
선생님, 우리 토끼띠 분들 중요한 것이 앞으로가 중요하잖아요.
그렇죠.
을사년 한 해 우리 토끼띠 분들 전반적인 운세 어떻게 보이실까요?
말대로 토끼띠가 뭐예요? 띠상으로 깡충깡충 뛰는 거죠.
그쵸?
내년에 깡충깡충 많이 뛰어라. 오, 말 그대로 토끼띠 을사년에는요, 내년엔 새로운 변화를 많이 받아들이세요. 사람이 만났을 때는 이 사람이 뭐 파트너, 결혼의 파트너도 마찬가지고 또 사업적으로 파트너도 마찬가지고 어떤 제안이 왔다. 내가 이직 문제다. 이동하는 거다. 아니면 새로운 출발을 하고 새로운 걸 시작한다. 어떤 걸 내가 공부를 한다. 자격증을 얻고 싶다.
열심히 하세요. 내년에 결과가 좋습니다. 토끼띠가. 어떤 결과? 인사 듣는 애야. 칭찬 듣는 애고. 그리고 또 말 그대로 큰 돈을 벌어서 그런 게 아니고 티끌 모아 태산은 종잣돈이라 그러죠, 우리가요.
네.
내년에 종잣돈이 조금 생겨요. 왜냐면 힘든 가정이 좀 있었어요.
네.
모든 사람이 다 힘들다 그러죠.
네.
말대로. 근데 토끼띠가 내년에 을사년에는요, 조금 변화가 많을 건데 이 변화를 기회가 있을 때는 꼭 잡아라. 그러니까 말대로 깜짝깜짝 뛰어다녀라. 또 토끼띠는 내가 진짜로 얘기하고 싶은 게 있어. 돈이 생길 땐 땅에 묻어라.
아, 땅에 묻어라.
땅에 묻어라. 땅은 알 거예요, 보편적으로. 도깨비.
네.
도깨비가 천냥을 많이 벌었는데 도깨비가 부자 된다 그러잖아.
네.
근데 도깨비가 가져갈 수 없는 게 땅이래요. 집이래요. 무슨 말인지 알겠죠?
네.
그러니까 이 토끼띠 분들은 내년에 돈이 좀 있다. 이 시국에 무슨 뭐 부동산을 투자를 해? 이럴 수도 있어요. 근데 내년에는 토끼분들은 내가 큰 돈이 들어오던가 생각지도 않은 돈이 들어올 수가 있고, 또 부모님한테 뜻밖의 돈이 들어왔어. 유산이라 그러잖아. 유산을 받았고 어떤 거를 있을 때는 집을 사던가 땅을 사던가 문서를 잡아라. 문서를 잡을 때 순간을 보지 마라. 뭐 2년, 3년, 5년 분명히 장족이라는 사람을 얘기할 거야. 아우 진짜 이 시국에 무슨 집을 사 땅을 사, 누구 말대로 지금 뭐 대출도 안 되잖아. 솔직히 말해서 현실적으로요. 근데 노후 자금이 될 거다. 그렇기 때문에 나는 이 토끼 분들은 내년에 아까도 열심히 깡충깡충 토끼가 뛰어다니면서 열심히 새로운 변화를 좀 받아들이면서 돈이 생겼을 때 문서를 잡아라. 그렇다고 무리수는 하지 마세요. 또 이사 계획이 있는 분은 이사를 하세요. 또 집을 살 어떤 생각이 있었던 거를 내년에 집을 사세요. 그랬으면 저는 토끼띠 때 내년 을사년에 좋은 변화가 있을 때는 받아들이시고, 내가 돈이 생겼을 때는 투자성보다는 땅과 어떤 확실한 거를 조금 했으면 진짜로 좋을 일이 있을 거다.
네.
그 대신 이 토끼띠가 아까 얘기했던 참 부지런하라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가만히 있으면 안 돼. 토끼띠들은 막 움직여야 돼. 뭐 집에서도 혼자 막 아우 내가 뭐를 해 이 생각할 필요 없어요. 나만의 색깔이 있고 나만의 특기가 있고 나만의 거를 끌어내세요. 토끼띠 분들. 그리고 아까도 얘기했지만 조금 사람이 지금 힘든 시기에 이직도 걱정이고, 그쵸? 또 중요한 사람을 만나서 어떤 여성이다, 남성이다, 결혼이다, 이거에 진짜 일인지 대사가 진짜 신중하잖아요. 근데 내년에는 조금 나는 3회도 새 출발, 조금 변화 변동이 나쁘지 않다. 보편적이에요. 다는 그렇지는 않지만은 내가 본 결과는 토끼띠가 그렇게 을사년 한 해 복합적으로 모든 토끼띠가 그렇게 좀 보인다는 거죠.
아우, 좋습니다.
사실 오늘 또 말씀해 주신 게 또 토끼띠만 보고 이렇게 말씀해 주신 거기 때문에 자세히 궁금하신 분들은 아무래도 개별 상담 통해서 여쭤보는 게 제일 정확하겠죠.
네. 그렇죠. 뭐 아까도 얘기했지만 보편적이지 개인 개인마다 다 좋다고 볼 수도 없고 다 나쁘다고 볼 수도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조그마나마 이 장적이라는 사람이 점을 좀 잘 치는 것 같아. 장적이를 찾아오세요. 아무튼 감사하시고 건강하시고 토끼띠들 열심히 깡충깡충 뛰셔서 을사년에 꼭 내가 생각한 만큼 꼭 소원 성취라 그러죠. 소원 성취 이루시길 제가 기도드릴게요. 감사합니다.